네, 안녕하십니까. 일단 밥을 먹어야겠는데, 이게 어제 사온 마트에서 어제 마트에서 사온 계란 칠리 소스동인데요. 저거만 먹긴 좀 뭔가 아쉽긴 한데 저거밖에 먹을 게 없어서. 네, 맛있어 보이네요. 양은 적어 보이지만. 잘 먹겠습니다. 음, 나쁘진 않은데 원래 칠리가 이렇게 안 매운 거였나? 좀 아쉽네. 에, 오늘은 뭐 특별한 건 없고 나고야항 근처에서 불꽃놀이를 한다고 해서 가볼까 하는데, 제가 그런 사람 많은 데 있죠? 사람 많은 데를 별로 안 좋아합니다. 너무 이게 싫어서. 근데 딱 봐도 사람이 많을 것 같잖아요. 나고야항에서 하는 불꽃놀이. 심지어 거기 메인 관람석은 티켓을 사야 되는데 티켓이 비싸고 이미 다 팔렸고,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, 여기가 나고야 항이면은 이게 동그랗게 약간 많이 형성이 돼 있습니다. 그래서 거기서 좀 떨어진 곳에서 봐야겠다. 불꽃만 보이면 되니까 나는. 그래서 역 이름은 까먹었는데 그 나고야 항이랑 좀 떨어진 역에서, 거긴 또 처음 보는 동네니까 좀 돌아보다가 이제 밤 되면은 이쯤이면 보이겠다 싶은 데를 물색을 해서 그 높은 하늘이 잘 보이는, 그리고 그거 보고 와야겠다. 예, 오늘은 일단은 그런 예정으로 되어 있습니다. 아, 확실히 이게 걱정이 되는 긴 한데 잘 안 보일 수도 있으니까. 근데 뭔가 제 마음을 자극시키고 있어요. 그 메인스트림이 아니라 다른 장소에서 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그 기대감이, 탐험심? 왜냐면은 이때가 아니면은 제가 전혀 안 가볼 법한 동네였거든요. 약간 항구고 창고 많고 이런 데인데 관광으로 갈 동네는 아니라서. 근데 또 그런 데를 가는 맛이 있단 말이지. 그래서 거기 한번 싹 보고 싹 하고 싹 피슈팡 보고 오겠습니다. 근데 지금은 열두 시도 아직 안 됐는데 그 불꽃놀이가 일곱 시 반에 시작이라 집에서 한 세 시쯤 나가면 되지 않을까요? 세 시에 나가서 네 시에 도착해서 한 세 시간 둘러보다가 피슈팡. 너무 일찍 나가면은 또 거기가 관광지는 아니니까 할 건 많이 없을 거란 말이죠. 그러면은 그렇게 하겠습니다. 예, 그럼 이제 나가 보겠습니다.
One, two, three, four. Gold chain that I don't even need to get. Cold Paris that I could be free instead. All I need is a bottle of wine from there.
예, 일단 환승 지점에 도착을 했습니다. 예, 한 자전거를 이십 분 정도 타고 와서 환승 지점에 왔고, 여기가 코모토역이네요. 지금 여기 코모토역에서 여기 이나에이역까지 갈 겁니다. 가죠? 전 약간 이렇게 개방감 있는 플랫폼이 좋더라고요. 네, 도착을 했습니다. 여기가 이엔아이역이고 태양열이 보이네요. 일단 딱 봐도 저쪽에 뭐 쇼핑센터 같으니까 저로 가볼까요? 빵빵이다. 네, 일단은 이름부터 설레 보이는 푸드파크, 푸드파크로 가보겠습니다. 네, 지금 사고가 좀 있었습니다. 제가 여기는 타코야끼를 사서 잠깐 가방에 넣어 놓으려 했는데 바로 열려가지고 가방이랑 손이랑 개판 났어. 하, 예, 어떻게 뒷정리했고 이 새끼를 빨리 처리를 해야겠어. 뭔가 먹을 수 있는 곳을 찾고 있는데 안 보이네. 아, 저건 좀, 아, 분위기 괜찮긴 한데, 예, 벌레 무조건 많아. 벌레 안 돼. 여기 약간 어린애들 운동하라고 만들어 놓은 것 같긴 한데 뭐 제가 운동을 할 건 아니니까 괜찮겠죠. 예, 일단 방금 마트에서 뭐 타코야키 한번 가방에서 엎은 거랑 텐무스라고 하는 튀김 주먹밥을 샀는데 가볍게 먹죠. 아, 이 개 같은 타코야키. 식은 거 치고는 맛있다. 주먹밥. 약간 주먹밥이랑 초밥의 중간 지점을 찾은 것 같은 느낌? 튀김옷이 너무 두꺼운데. 네, 일단 배는 좀 채웠고 불꽃놀이 할 때까지 두 시간 넘게 남았거든요. 그래서 일단 아까 거기로 다시 돌아갑니다. 거기로 다시 돌아가서 좀 보다가 딴 데도 좀 보다가 하겠습니다. 여기가 생활용품 마트랑 식자재 마트랑 따로 있는 것 같은데?
뭔데 이게? 오, 나 이런 거 파는 거 처음 봐. 오, 우와, 사다리 이런 걸 팔아. 이게 하나에 오만 원 정도 하는 거였네요. 공사장 발판? 한국에서 베이스 들고 올걸. 읽지도 않을 거면서 사고 싶은 게 많냐? 아, 이 포스터는 안 파나? 포스터가 개귀여운데. 아니 왜 아구몬은 없고 브이몬 길몬이야. 아구몬은 잠깐만, 여기다 불꽃놀이 보러 오신 것 같은데? 저쪽 이제 나고야항 수족관 있는 쪽이라. 아, 여기 파티가 이미 있었네. 네, 아직 한 시간 반 정도 남아서 좀 이따 다시 오겠습니다. 네, 이제 잠깐 이쪽으로 좀 가보려고 합니다. 별 이유는 없고 바다 좀 보려고. 네, 일단 사방이 좀 막혀 있긴 한데 여기가 아마 바다 입구입니다. 네, 이렇게 바다로 나가는 길입니다. 여기서는 불꽃놀이가 안 보이겠죠? 저 건물 때문에. 저녁을 좀 먹을까 하는데 가스토랑 쿠라스시가 있거든요. 가성비의 가스토. 가성비지만 많이 먹어서 비싼 쿠라스시. 이미 제 발길이 쿠라스시로 가고 있습니다. 안에까지 사람이 가득해. 약간 함박 스테이크랑 새우튀김이랑 여러 가지 있고 밥. 아, 배불러. 예, 이제 한 오십 분 정도 남아서 가 있겠습니다. 사람이 확 많아졌네. 그 시간, 한 시간 만에. 예, 일단 자리는 잡았습니다. 이게 뭐 혼자 왔으면 뒤로 가야죠. 추워. 예, 이제 곧 할 것 같아요. 와, 이게 개쩌네. 집에 갑시다. 무서워요. 여기 어디야? 이야, 집에 왔습니다. 또 마무리를 해야겠죠? 저희의 마무리를 도와줄 친구입니다. 아까 마트에서 샀고 어흥염에 구운 치즈 카레빵 할인 들어가서 천 원. 띠부실 있어야죠. 오, 빠모. 꽤 괜찮은데? 안에 카레가 많이 있어가지고 not bad. 자, 그러면은 얘기를 빠르게 해봅시다. 일단은 오늘 원래 계획이 그 나고야 항에서 하는 거를 좀 사람 없게 주변에 보자 해서 좀 떨어져 있는 곳에 간 건데 거기도 사람이 꽤 많았고 옆에는 커플이 있었고 외로웠고, 네, 아무튼 <laughs> 제가 그 팡 불꽃놀이가 터지는 걸 보는 것도 정말 좋아하지만 쩔잖아요. 그냥 특히 그 큰 거 한 방 올 때. 근데 그거보다 더 좋아하는 건 터지는 소리를 좋아합니다. 시원해. 딱 하고 천둥번개 치듯이 반짝하고 거광 시원하고 옆에서 애들이 좀 울긴 했지만 그것 때문에. 그래서 제가 군대에서도 사격하는 소리나 한 번밖에 안 했지만 수류탄 던질 때 소리도 좋아했습니다. 시원하잖아. 이게 근데 원래 그 회장에서 봤으면은 뭐 노래에 맞춰서 터트린다 이런 것도 있을 거고 사회자도 분명히 있었을 거란 말이죠. 근데 거기는 그냥 멀리 떨어진 곳에 마트 옥상이었단 말이에요. 그래서 일단 그런 거 없이 노래는 그 마트 문 닫는 노래가 계속 나오고, 아, 언제 시작하는 거야? 언제 시작하는 거야? 하다가 벙. 시작을 약간 큰 관방으로 하고 사람들 다 우와 했는데 그 뒤로 한 일, 이 분 아무것도 안 했어. 회장에서 뭔가 얘기를 했겠죠. 에, 뭐 이제 시작을 울리는 폭죽이 터졌습니다. 와 했겠지만 마트 위에서는 뭐야 왜 더 안 해? 옆에서 애기 막 울고 있고 그 뒤에 이제 막 바방팡 바방팡 팡 팡 이러고 했는데 좋았다. 예쁘고 소리도 시원하고 엉덩이는 좀 아프고 좀 춥고 좀 외롭긴 했지만 좋았다. 음, 그리고 오늘 좀 바다를 애매하게 봤잖아요. 그 사실 바다가 맞는지도 모르겠어. 먹어보면 짠맛이 아닐 수도 있는데 그렇게 보니까 좀 넓은 바다를 보고 싶더라고요. 그래서 아마 가까운 시일 내에 쉬는 날에 날씨가 좋으면은 한번 바다를 보러 가야겠다. 예, 그럼 뭐 이제 내일은 또 알바를 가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영상을 마무리 짓겠습니다. 여러분들도 한번 불꽃놀이 타이밍에 맞춰서 일본 여행을 와보시는 것도 좋다. 이 시즌부터 여름 시즌까지 아마 각지에서 막 할 테니까 그렇습니다. 예, 그러면 바이.